야, 뭐해? 오케이. Yeah. Thanks. 아, 오른쪽에 운전대가 있다는 게 너무 어색해. <clears throat> 이 앞에 있는 이 컨테이너 박스들이 다 집들이야. 자, 여기는 이제 요하네스버그, 남아공의 요하네스버그. 5시간 반, 한 400km 정도 운전하면은 크루거로 도착합니다. kruger 내셔널 공원. 거기서 이제 사자들 몇 마리 좀 보고 크루거까지 가는데 한 3분의 1 온 것 같아요. 주유소 음식이 뭐가 있나 한번 보러 갑시다. 주유소가 너무 평범해서 찍을 게 없네. 켈로그에서 라면을 팔아? 한번 먹어볼까? 400원 하네. 친구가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. Biltong? 약간 beef jerky 같은 건데 sliced 바베큐가 맛있겠지? Traditional. 만큼 페리페리 traditional 조금만. 해냈습니다. 제가 타이어를 빵꾸냈습니다. 다 했다. 저기 앞에 뭐가 있는데 저거 다 뭐야? 무슨 동물이지?
되게 귀엽네. 미어캣 걔네 같은데? 이게 악어 다리인데 여기 제가 알기로 돈을 내야 되는데 돈을 내는 데가 왜 없지? 안으로 가면 있나? 여기에 과연 진짜 악어들이 있나? 여기 있네? 야! 야! 악어의 다리를 지나 여기에 돈 내는 데가 있구만. 방금 돈 내고 들어왔습니다. 뭐야? 자식들. 들어오자마자 사슴들이 날 반기는구만. 뭐 누구한테 쫓기는 거 아니냐? 누구한테 쫓겨야 나한테 좋은데? kruger 공원 들어오는데 한 4만원 정도 됐고요. 크루거에 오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미션은 big 5라는 동물들을 보는 거예요. Big 5. Big 5가 코끼리, 코뿔소, 사자, 또 뭐냐? 무슨 소 같은 애 한 명하고. 일로 와봐. 우와, 안녕? 쉣, 쉣. 화났어, 화났어. 뒤로 물러서래, 뒤로 물러서래. 와, 몸집이 저렇게 큰데 이런데 숲 안에 그냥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보여. 바로 저기 뒤에 한 마리 더 있는데 저렇게 움직이는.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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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오씨, 왜 이렇게 커 얘. 되게 큰데? 너무 큰 거 같아. <laughs> 지금 이렇게 강가 따라가지고 내려가는 중인데 물 쪽에 오니까 확실히 동물들이 좀 있네. 무늬 있는 사슴이네. 무슨 사슴이지?
아씨, 사슴 너무 징그러울 정도로 많다 여기. 와, shit. 좀 누가 잡아먹어. 몇 마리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안녕. 어떻게 똥이 이렇게 크지? 똥 한번 밟아보기. 자세히 보면 저 새가 제 귀 청소해주고 있어. <laughs> 오, 이렇게 많아. 와, 진짜 많다. 여기 적어도 한 30마리는 있는데? 야. 아, 그늘 찾아서 낮잠 자고 일어나니까 아까 원숭이들 때문에 깼어. 지금 사자 한 마리 못 보고 계속 운전만 하는 중인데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니야? 어제부터 느낌이 안 좋다 했어. 씨. 안 나오냐? 이 소리가 아니란 말이지. We gonna go walking. 오, 똥. 저건 뭐야? 뭐가 보이나 본데? 무슨 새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야, 뭐야 얘? hyena야? 어, 그런 듯? 이거 hyena네. 가기 전에 한 마리 봐서 좋다, 좋다. 저 앞에 뭔가 있는데 과연 사자일까?
무서워. 오야. 저 왔던 길로 나가면서 끝.